자, 외압이 없었고 세관 직원의 연루도 없었다 칩시다. 그러면 어떻게 이 엄청난 마약이 인천공항을 통과할 수 있었느냐? 이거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죠. 마약은 인천공항을 통해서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. 백해룡 경정이 그걸 잡았어요. 공항에는 세관 직원만 있는 게 아니라 국정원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저렇게나 많은 양의 마약이 공항을 통해서 들어왔다? 왜 뚫렸는지에 대한 설명이 아예 없습니다. 그냥 다들 무능해서 뚫렸다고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걸 누가 납득할 수가 있습니까? 대한민국의 인천공항이 언제부터 그렇게 허술했습니까? 임은정은 지검장을 한 능력치가 애초부터 없었던 인물이었다. 이 사건은 특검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검찰이 연루돼 있는 사건이잖아요. 심우정 연루돼 있잖아요. 인천지검장일 때부터 이 사건이 문제가 됐었던 사건이지 않습니까? 애초에 검찰이 발빠르게 합수단을 꾸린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덮으려고. 마약 운반책이요. 마약을 몸에 두르고 들어왔습니다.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고요. 통과된다는 확신이 없는데 마약을 몸에다가 칭칭 감고 들어온다고? 그런 작전을 펼 수가 있느냐? 이거 설명할 수 있나요? 설명 못 하잖아요. 마약을 숨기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죠. 기상천외한 방법이 동원이 됩니다. 그런데 이번 건은요, 얘네들이 몸에다가 그냥 테이프로 칭칭 감고 들어왔어요. 설명이 됩니까? 통과된다는 확신이 없고서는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잖아요. 설명을 못하죠. 그리고 외압이 있었다는 증거가 부족하다 이렇게 발표한 게 아니라 없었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. 그리고는 백해룡이 속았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. 이거는 진짜 무능한 거예요. 밝혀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증거가 너무 부족해서 이거는 외압이 있었다고 이야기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라니까. 그냥 없었대요. 백해룡이 바보 같아서 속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저는 이게 진짜 무능함이라고 봐요. 자신의 무능함을 백해룡 탓으로 넘겨버리는 짓, 여기까지 한다고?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. 이 사건은요, 반드시 특검을 통해서 진실을 밝혀내야 돼요.